네, 사랑하는 우리 개명교회 청년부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요한계시록 십사 장하고 십오 장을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봤을 텐데 어, 내용 자체가 이렇게 좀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십사 장만 조금 한번 좀 살펴보고 같이 나눌 부분들을 함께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십사 장에는 이제 어린 양으로 인하여 완성될 어떤 그 모습을 이렇게 간, 이렇게 뭐랄까요, 사이에 잠깐 소개하고 있는 듯한 느낌? 막간이라고 좀 표현을 하죠. 이렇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러니까 앞에 그 용이 이렇게 다른 최후를 맞이하는 것과는 다르게 어린 양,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대표되는 그 어떤 어린 양이죠. 시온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숫자는 열두 지파 곱하기 이렇게 거기에 만 이천 명씩 하면 돼요. 그러니까 성도의 수를 총합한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딱 십사만 사천이 아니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데, 그들은 앞, 앞에 보면 이렇게 매매조 짐승의 표를 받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매매조차 힘든데, 그들은 어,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낸 자들이라는 의미겠죠. 그들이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었는데 엄청나게 큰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들이 뭐라고 찬양하냐면, 뭐 우리가 잘 알고 이제 구원하심이 어, 거룩하신 하나, 뭐 구원하심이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로부터 있도다라고 그들이 이제 고백하죠. 그리고 그 그들이 이 십사만 사천 밖에는 이 노래를 아는 자들이 없는 상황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지금 요한이 예언하고 있는 건 뭐냐면 결론적으로 이길 나라가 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완성되어서 이길 땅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 극심한 진노 가운데서 견디고 살아내는 우리의 삶 속에 결론적으로 우리가 승리할 그 나라가 있음을 기억하라 라고 지금 이제 얘기해 놓고 있는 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실에 대해서 좀 이제 바르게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극심한 고난과 어떤 역, 그 뭐랄까요? 그 마지막까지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하는, 그러니까 어, 십삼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누구든지 이 표, 그러니까 짐승의 표예요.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어, 여기서 이제 육육육이라는 게 이제 뭐, 어, 이제 숫자로 하는 게마트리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이제 잘 살펴보면 이제 네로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어, 로마의 시민으로서 살아내는 자들, 그러니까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자들, 지금 우리로 따지면 어, 쉽게 얽매이기 쉬운 모든 죄악들을 사랑하고 어, 걷는 거겠죠. 그렇지 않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도로 성별된 자들, 그리고 어, 그들이 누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이 있음을 오늘 분명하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십이 절 보세요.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것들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끝없는 유혹과 여러 현실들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고 기대하시는 것은 우리가 그런 것들을 지키며 살아내는 삶을 살기를 너무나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보세요. 사 절입니다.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앞에 보면은 이제 여자가 교회를 의미하죠. 그러니까 교회예요. 그러니까 어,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순결하다는 거는 그 구약 문맥에서부터 쭉 살펴보게 되면 이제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헛된 것을 섬기지 않는 자라는 의미죠. 어, 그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는지 따라가며 자며 어, 사람 가운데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지금 요한은 우리가 마지막 날에 누릴 소망을 실제로 이 땅에서 살아내고, 실제로 소망을 누리며 살고, 실제로 소망이 눈에 보이는 자가 되어서 이 땅에서 다르게 어, 이 삶을 살아내는 자들이 누릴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어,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우리 역시도 오늘 하루를 좀 그렇게 살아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어, 하나님이 살아내려고 하는 삶의 모습대로 순결하게, 그러니까 마지막 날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낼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었으면 합니다. 어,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 우리가 간절히 구하고 원하고 또 바라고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힘이 약하고 우리의 능이 어, 무너져 가지만 우리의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으로 우리를 살게 하실 것들을 기대합니다. 그러니 그러니 주여, 어, 우리가 정말로 주님 뜻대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이끌어 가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